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을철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추수를 다시 한번 주시기 위하여 주의 종들을 보내시고 함께 기도하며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감사가 염려가 변하여 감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는 주의 종들과 가정과 교회들에게 감사의 조건들을 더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들이요, 하나님이 이곳에 나와 예배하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하나님의 특별히 주의 몸된 교회들 가운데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지금은 모든 교회 머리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케 하심이 오늘 말씀 그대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감사로 주께 아뢰는 가운데 주님이 주신 평강과 또 이 마지막 때 시대적인 사명을 가지고 가정에서, 직장과 사업터에서, 교회에서 열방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우리 러브 뉴저지에 속한 모든 소속교회와 하나님의 모든 족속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